컨테이너 일반적인 365짜리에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요.
주말마다 여기서 지내면 되겠다. 푸른 바람 속에서 내 맘이 빛난다. 햇살 아래서 웃음꽃이 피어나 이곳에서 내 삶이 다시 시작된다. 주말마다 여기가 내 집 같아. 나무 심고 꿈을 심는 내 작은 세상. 친구들도 불러 함께 노래해. 여기서 우리는 행복을 만들어가. 삽을 들고 땅을 파며 노래 부르고 땀방울에 빛나는 내 손길 느끼고 흙냄새 속에 추억을 심어가 이곳에서 맘이 따뜻해진다. 주말마다 여기가 내 집 같아. 나무 심고 꿈을 심는 내 작은 세상. 친구들도 불러 함께 노래해. 여기서 우리는 행복을 만들어가. 삽을 들고 땅을 파며 노래뿐이 땀방울에 빛나는 내 손길 느끼고 냄새 속에 추억을 심어가. 이곳에서 마음이 따뜻해진다. 주말마다 여기가 내 집 같아. 나무 심고 꿈을 심는 내 작은 세상. 친구들도 불러 함께 노래해. 여기서 우리는 행복을 만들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계신 곳이 현장입니다. 현장부동산TV 공인중개사 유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충북 단양군 적성면 대가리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는 금액 확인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깨끗한 하천이 바로 인근에 있는 본토지입니다. 여기서 요 길 따라가면 위치해 있는 토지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이 길의 마지막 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내시기 아주 괜찮은 매물입니다.
저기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 고속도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점은 좀 소음이나 이런 건 어쩔 수가 없고요. 현재 항공 영상에 봤듯이 컨테이너 하나 있고요. 가수나무가 매실나무 그리고 감나무가 있는 걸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인 토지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길도 아주 요 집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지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고속도로 다리 밑에 깨끗한 하천이 있고 바로 이 길입니다. 이 길이 뭐 독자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토지가 바로 요 부분입니다. 여기 잠시 보여드리죠. 여기서부터 시작점으로 판단되고요. 자, 여기 위쪽 면입니다. 이 도로의 우측면. 자, 앞에 보시면 자, 구거정비가 되어 있고, 자, 하천이 여기 있습니다. 자, 구거정비가 잘 되어 있고, 건축 허가도 충분히 날 수 있어 보입니다. 도로 정비되어 있고, 관리지역에 구거 정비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시작점에 있는 걸로 판단되는데 여기 매실나무들이 보입니다. 현재 가수나무들이 꽤 심겨져 있고요. 자, 토목가 경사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여기는 있는데 저쪽 편으로는 좀 있습니다. 자, 이쪽 면입니다. 이쪽 면. 도로도 한 덤프 충분히 들어올 것 같습니다. 한 3m는 넘어 보입니다. 3m는 넘어 보이고, 전면부, 본토지 전면부에 다 붙어 있고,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 자, 전기. 자, 지금 본토지 중앙 지점 쪽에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토목공사 돼 있고요. 있는 위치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도로가 조금 더 붙어 있습니다. 보존관리지역에 약 1200평입니다. 3990제곱미터 1207평. 자, 여기 코너, 여기도 본토지가 길보다 좀 더 저기까지 본토지입니다. 자, 도로가 코너가 꺾이고, 자, 보시다시피 토목공사 되어 있습니다. 자, 컨테이너 하나 있고요. 1207평입니다. 1207평. 전기, 컨테이너 그리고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열쇠가 없어서 안은 볼 수가 없는데요. 컨테이너 일반적인 365짜리에 에어컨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요. 자, 요쪽 면이 쓸면이 제일 많아 보이고, 여기 이렇게 길 따라 올라가게 돼 있는데요. 경계면 따라 가수나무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한번 여기가 고속도로가 앞에가 있어서 소음이 좀 있고요. 저기 간이 화장실, 이동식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면이 한 아랫단이 한 300평 이상, 이쪽 면 300평 이상 쓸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여기가 뭐 집 짓기도, 이쪽에 집 짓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주변 조망도 괜찮고요. 여기가 바로 앞에 하천이 있습니다. 자, 여기 이동식 화장실, 그리고 토목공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면이 또 쓸만한 터가 좀 있습니다. 자, 여기 컨테이너 1207평, 그래도 한 500평 가량 정도는 쓸 수 있어 보이고요. 자연인 토지, 이게 길 마지막 땅이기 때문에 자연인 토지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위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연인 토지, 주말농장, 그리고 산소부지. 현재 주인은 예전에 산소를 쓰기 위해서 이 땅을 매매하셔서 이렇게 가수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자, 가수나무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 토목공사를 해 놓으셨습니다. 농사가 짓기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나무가 가수나무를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주말 농장 개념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여기도 이쪽 면이 좀 평탄합니다. 가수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자, 올라오니까 자, 하천 그리고 도로, 여기가 또 도로 부지가 많이 맞닿아 있어서 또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위에만 해도 한 200평 이상은 쓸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지적도 첨부해 드리지만 이 도로 마지막 땅이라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땅이고요. 자연인 땅, 주말농장, 뭐 건축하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주변에 환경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바로 뒤에 컨테이너의 뒷면입니다. 자, 컨테이너. 자, 여기가 아까 쓸만한 게 좀 한 300평 가량 있어 보였고, 요쪽 면 또 한 200평 가량 이상은 쓸만합니다. 자, 자연인 토지, 또 주말농장, 또 산소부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양봉하시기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 땅이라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